나에게 이득은 없다. 유튜브 행복 김하진입니다. <clears throat> 사람이 살아가면서 외로운 것처럼 제일 무서운 게 없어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은 방에다 물레방아를 수족관 잉어도 비단 잉어도 탁 다니고 또 물레방아도 착착 돌아가고 또 그 위에서 말이 파닥파닥파닥 뛰는 모습, 쉬지 않고 뛰어요. 우리 인생도 쉬지 않고 뛰듯이. 제가 물레방아 만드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족관을, 수족관을 놓을 때는 놓는 위에 무조건 수평이 딱 맞아야 돼요. 제가 물을 많이 안 채운 이유는 물 양이 많으면 중량이 많기 때문에 수평이 조금이라도 틀리면은 유리는 깨지게 돼 있어요. 유리는 휘어지지가 않아요. 그렇게 유리가 깨지니까 수족관을 놓으실 때는 수평을 꼭 맞춰서 놓으세요. 그리고 물레방아를 만들 때 이거 외국에서 들어오는 건데 인터넷 봐갖고 삼만 원에 샀거든요. 삼만 원 배달까지 다 해서 물레방아를 딱 놓고 쫄대 있잖아요. 쫄대를 가지고 여기하고 여기 피스를 박아요. 박아갖고 쭉 해서 또 쫄대를 이렇게 연결을 해요. 이렇게 쫄대를 연결하신 다음에 약간 가는 철사 말고 중간 철사가 있어요. 중간 철사를 휘어 가지고 이렇게 하고 거기다 또 말을 딱 그 볼펜이나 그 저, 저 바늘 같은 걸로 중심을 딱 잡아봐요. 중심을 딱 잡아 중심이 맞으면은 여기다 이렇게 철사를 해서 거, 걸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말으면 말이 쉬지 않고 뛰니까 의자에 앉아서 봐도 지루하지가 않아요. 외롭지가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 아름다운 또 유정씨가 앞에서 딱 줄 하나 먹을래요 하고 자기가 하나 먹겠다고 또 이렇게 보고 있지. 예, 사람은 외로운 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자살도 하고 그 꿈이 없고 마음이 외롭고 저게 뭐는 이게 사람이 자식을 낳아서 키울 때나 어릴 때 저길 때는 모르는데 성인이 돼서 이성을 알고 난 뒤에는 외로움이 제일 무서워요. 사람의 호르몬은 발생하지 호르몬 보다 사용을 해야 사용할 데가 없고 그러면은 몸이 혈액순환에 지장이 많아요. 자, 물레방 이렇게, 그리고 이제 물이 튀니까, 튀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쫄대를 이제 딱 붙이고, 또 쫄대를 쫙 붙여서 여기다 하고, 또 쫄대를 붙여갖고 뒤로 쫙 연결해서 물이 밖으로 튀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해서 비닐을 딱 해서 고정해갖고 딱 하면은 물이 튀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사는 날까지 이렇게 머리 써가면서 좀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유튜브 행복 김하진 좀 많이 구독해 주시고 구독 좀 꼭 눌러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이 세상 제일 정직하게 살아온 김하진입니다. 앞으로도 영원히 꼭 역사에 남는 저도 인물이 되겠습니다. 김대중 선 대통령께서 그 죽을 고비를 수십 번 넘기고 그 하늘의 뜻이 당신은 이 나라 대통령이 꼭 돼야 합니다. 당신은 꼭 대통령이 돼서 대한민국을 개혁시켜야 합니다. 그 김대중 대통령께서 대통령을 하시고 얼마나 많은 변화가 왔습니까? 제가 이태원서 에이타하고 그럴 때 건달들의 세계였습니다. 제가 이태원의 건달들도 만약 서울시내 건달들은 어디서나 저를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이십 명씩 데리고 와서 제 앞에서 양복 입고 딱 서서 내가 아는 형이라고 인사하라고 하면 이십 명이 구십 도로 인사를 착 하고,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뭐냐면은 그 한나라당 그 정치권 대법원부터 시작해서 형무소의 간수들까지 전부 연결이 돼 있대요. 간수들이 예방 나오면은 술 사주고 눈사람 데려가고 담배도 다 넣어준대요. 그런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김대중 선생님이 대통령 하시면서 건달들을, 깡패들을, 건달들을 잡아오면 일 급, 이 계급 특진이라는 걸 주었고, 제가 그 당시에 고향에서 가든을 뜨게 정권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구나 걸 절실히 알았습니다. 처음에는 김대중 선생님이 대통령 하기 전에는 면직원들이 와서 점심에 점심 먹고 고스톱 치고 저녁 시간이 지나도 고스톱 치고 어이 김양 서라 문 닫고 가서 그 말 한마디에 월급 받고 그런 세월이 정권이 바뀌니까 끝나더라고요. 구조조정하고 필요 없는 사람 잘리고 그 어려운 아이엠에프 해결하고, 저도 그 김대중 선생님처럼 대한민국의 영원한 정말 인간적으로 살아가는 남자, 아무리 힘들고 또 넘어지고 또 일어서고 또 넘-, 제가 장사를 일곱 가지 정도를 해봤습니다. 장사라는 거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게 장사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무리 내가 열심히 먹어 잘 됐었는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법이 바뀌어도 어쩔 수 없는 거, 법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불법 영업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유튜브 행복 김하진 꼭 구독하시고 제 유튜브 보고 많은 거 건강을 얻기 바랍니다. 꼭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유튜브 행복 김하진, 운동이 최고입니다. 격투기 김하진 꼭 구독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홍보도 좀 해주시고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